빅민게임!
타임!
<laughs> 저기요, 뽀타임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분 또 채널 스틸하러 하시네? 아니, 안녕하세요. 아, 요즘 자꾸 내 채널 오는 사람들이 자꾸 채널을 스틸하려 그래.
<laughs>
전 빅민이구요.
저는 쁘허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자, 오랜만에 포켓몬 럭키블럭!
으흠. 호!
예! 이번에는 <laughs> 쁘띠허브와 대결을 하게 되는데요.
호! <laughs>
저번에 태경이랑 나랑 한 거 알지?
어, 봤어.
그때 내가 처음에 두 판을 이기고 태경이가 마지막에 이 점짜리 내기를 이겼어.
응, 응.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현재 스코어 이 대 이야. 태경이랑 무승부가 났는데 오늘 자, 쁘띠허브가 태경이 복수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응. 근데 나 운 되게 안 좋아.
너 태경이한테 못 이긴다며. 맨날 진다며. 어?
<laughs> 아니야, 몇 번 이겼어.
나 전설든 태경이 이긴 사람이야.
나 세레비로 이겼거든.
세레비로 이겼다고?
그래, 세레비로 이겼다.
세레비 그거 완전 안 좋은 거 아니야?
저, 전설대전 했는데 세레비로 이겼다, 내가 태경이. <laughs>
아니, 난 예전에 세레비 두 개 들고 졌는데? <laughs> 세레비가 안 좋은 거일 텐데 이상한데?
아니거든, 세레비 완전 사기거든.
어, 어. 좋아, 파밍하세요.
어, 아, 템 이렇게 주시는군요.
에이, 그래, 세레비만 나와라.
뭐라고요?
어, 아니야 아니야. 이 육십사 개 파밍하고 여섯 개 잡고 이거는 레벨업 안 시켜요.
어, 어. 아, 아, 그래?
어, 레벨 그대로 해야 돼.
아, 레벨, 레벨을 많이 시키는구나.
자, 파밍 가자. 어, 버터플? 아, 맞아 맞아. 오, 큰일 날 뻔했네.
샤르바?
냄주 포인트랑. 오! 세레비 나와라. 세레비여라. 세레비. <laughs> 세레비여라.
와, 세레비다.
어, 진짜 세레비야?
<laughs> 과연. <laughs>
쁘허가 좋아하는 세레비나 나와라.
세, 세레비다.
<laughs> 그래, 세레비 나왔으면 좋겠다 너. <laughs> 난 세레비의 공격 스킬 하나도 없던데. 어, 뭐야?
<laughs>
응, 잘가.
어, 죽을 뻔, 죽을 뻔.
어. 어, 뭐야? 오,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느느느 느느.
어, 레벨이 다 안 높아.
어, 레벨 높은 애 잡아야 돼. 무조건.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어, 적어도 사십 이상 나와야 돼. 나이스. 느느느 느느느.
어, 오빠도 전설 떴어요?
세레비 덤벼라.
<laughs> 뭐라 그러지? <laughs> 야, 우리 세레비 무시하냐?
덤벼라 세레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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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상한데, 저 이상한데 앉았어.
뭐라고?
<laughs> 얘 진짜 이상한데 앉았는데?
<laughs>
맞아라 제발. 오케이, 맞았다. 어, 어, 나이스. 근데 세레비의 공격력이 하나도 없더라고 저번에.
어, 야, 나도 공격 스킬 없었어.
완전 별로던데? 어, 그래? 그럼 어떻게 이겼어?
어, 씨 뿌리기라고.
어.
그, 씨를 뿌리면 계속 한 턴마다 상대 피를 빼먹으면서 내가 체력 회복하거든?
어. 아. 아, 그 스킬이 있었구나.
응, 근데 뮤츠를 상대했단 말이야.
뮤츠를?
어,
세레비로 뮤츠를 이겼다고?
어. 근데 뮤츠가 공격 스킬 없더라고.
공격 스킬 없는 뮤츠가 다 있어?
<laughs>
그 세레비급인데 거의?
어, 그래서 내가 그냥 이겨버렸어.
아, 아 별로네 이거. 아, 밥! 아! 잠깐만, 밥 나왔는데 누가 시비 걸었어. 아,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안돼.
아, 배고파. 먹어, 먹어.
아, 아, 밥한테 당하기 전에 빨리. 아, 왜 싸우질 않아?
어디 보자.
오케이, 됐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아니야. 애들 레벨이 너무 낮아, 너무 낮아.
헉! 뭐야 이건?
아! 아! 안 돼!
처음 보는 애다. 헛! 나이스.
저, 잠깐 깻모 좀 할게요.
예.
신전 나와서 갇혔어요.
저기요.
네?
예? 저, 저 치트 쓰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저기요.
예?
이 신전, 어?
헛?
그, 어, 백짜리에서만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래?
어, 신전은 백짜리에서밖에 안 나와, 오빠.
그럼 그거 좋은 거야?
어, 모르겠어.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
대체 용도를 모르겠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별로야. 아, 안 나오냐 갑자기 확. 아, 나 아직 반이나 남았구나.
어,
헛! 쓱. 오? 아, 얘 은근, 캔카 은근히 좋았는데.
아! 와, 이브이다.
이브이?
어.
저 이브이면 레벨 무조건 낮잖아.
<laughs> 음.
실컷 잡으세요.
아, 아, 네. 이거 잡자.
아, 뭐야, 나, 나 세 개 남았지? 오케이.
응.
마리, 아, 마릴리! 마릴리 짱 귀여운데.
네, 귀여운 거 잡으세요.
아, 아, 음, 어, 음.
아, 음.
아, 전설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어, 레벨이 다 낮아. 큰일 났어.
그러면 일단 어 레벨 좀 된다 싶으면 잡아버려. 이래서 네가 맨날 태경이한테 지는구나.
어, 어, 갇혔어!
<laughs>
안 돼, 갇혔어.
아! 나도 갇혔어!
<laughs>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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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얘 콘치, 콘치 아파한다! 콘치 낑겼어!
어, 오빠 때문이네.
콘치야!
<laughs> 오빠 때문이네.
아프지마. 네네네. 딱 탈출! Hi!
아, 좋은 애들이 안 나오냐?
쓱.
어, 어, 적어도 자원이라도 뜨든가.
아, 별로야.
아,
자원? 자원 뜨면 좋아. 아, 맞아. 백 짜리에서 만들 수 있구나.
조합하면 좋잖아.
근데 이게 백이라고 좋은 게 나오지 않더라고. 어? 아, 이 귀여운, 귀여운 꼬지모다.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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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잡자. 오케이. 지금 몬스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잡아버려야겠다.
<gasps> 잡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이렇게 잡고 쓱.
<gasps> 잡아?
오! 아, 별로야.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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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두 마리만. 두 마리만 더. 어, 쥐주?
아, 또 갇혔어요?
저기 왜 가, 자꾸 갇히세요?
아, 글쎄요. <laughs> 이상하네.
예?
이상하네.
포, 포켓몬 파밍 하라니까 이상한 분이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네네네. 쓱 여기서 이걸 파밍? 어? 아, 얘 킵, 저거 킵.
아, 좋은 애들이 다시 안 나와요.
아,
아!
어, 어, 십육짜리 됐어. 근데 어차피 지금 나온 것만 해도 내가 이긴 하는데.
터져 죽었어. 뭐라고?
예?
뭐라고?
예?
어?
아, 다 썼다. 아, 아까 키판에 잡아야겠다. 어디 갔어?
모르, 모르는 거야.
아까 키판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겠는데요? 알겠는데요?
모르는 거거든요? 모르는 거거든요?
아까 레벨 사십 몇짜리 나온 게 있는데?
어! 태경이다!
태경이 나왔어?
어!
태경이 잡아.
안녕, 태경아. 얘 레벨 사십삼이야.
어, 진짜?
어.
어, 레벨 높은 태경이네?
아이, 잡을까? 킵해놔야 되겠다.
아, 아까 내가 뽑아놓은 애 없어서 어디 갔지?
근데 이게 레벨이 많아도 높아도 공격 스킬 없으면 꽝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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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레벨 높으면 웬만하면 있어. 전설이나 뭐 속성 이상한 애 아니면.
근데 딜리버드는 없지 않아?
근데 딜리버드를 안 잡아봐서 모르겠다.
어!
아,
일 잡아야 되겠다. 좋았어. <laughs>
아, 망했다. 야, 나, 나, 야, 나 한 마리가 없어.
뿅, 어?
나, 나 다섯 마리야.
아, 아, 진짜?
나 아까 내가 못 뽑았는지 모르겠어서 못 잡겠어.
<laughs>
<laughs> 망했다. 뭐야, 딜리버리 사십삼짜리다. 이거 네가 뽑은 거야?
어.
이거 왜 안 잡어?
어? 그보다 더 높은 게 나왔으니까.
어? 뭐야? 뭔데 그러지? 왜 이렇게 잘 나오지?
훗, 훗.
아, 위험한데?
나니까. <laughs>
어디 태경이한테 어?
음, 음, 음.
백전백패하는 애가.
어?
너 태경이랑 전적이 어떻게 돼?
어, 잠깐만.
뭐, 뭐 나온 거야?
어?
아, 망했다. 아, 이거라도 잡자. 아이.
오빠, 이거 몇 대 몇 하는 거야?
육 대 육.
육 대 육? 어, 나 분명히 다 잡았는데?
응. 왜 한 마리 없어졌어?
나, 나 볼도 없어.
볼이 없다고?
어, 나 다 잡았는데?
일로와. 에이, 내 파밍 가서 나온 거 빌려줄게.
어, 고마워. 나 잡고 올게.
오케이.
어딨지? 딜리버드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니, 분명 잡았는데 이상하다.
이거 가끔 렉 있어.
음.
저거 나도 저번에 막 포켓몬이 갑자기 바뀌어. 딴 걸로.
응, 이게 자기 시야에 없으면 막 바뀌고 없어지고 막 그러더라고.
맞아.
근데 딜리버드 없어졌어.
어?
태경아! <laughs>
나 아까 봤는데 나 오는 길에?
태경아, 어디지?
아이, 태경이 집 나갔네. 내 태경이 찾, 같이 찾아줄게.
<laughs> 어, 고마워, 태경아. <laughs>
태경아! 뿌가 찾는다. 어딨어?
태경아.
태경아!
어디 갔어?
돌아와, 태경아!
선물 나눠주러 갔나?
아, 야, 야, 집 나갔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저, 저 소환대 있는 애 자, 자, 잡을게.
오케이. 아, 이따, 이따 돌아오겠지 뭐.
<laughs> 태경아,
<laughs> 집 나갔어, 태경이.
집 나간 태경이를 찾습니다. 혹시 길을 가다 태경이를 보신 분은 댓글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어딨냐? 내가 다 소환한 애들 어디 갔냐?
그래서 웬만하면 어 이거다 싶으면 그냥 잡아버리는 게 나아. 내 예전에 그냥 다 어?
어.
좀 킵해놓고 그랬더니 다 없어졌어. 나도 아까 어.
아, 얘, 얘 나온 애거든? 요 녀석, 요 녀석?
응, 잡아버려.
에?
아, 어, 아, 물에 빠졌다. 아, 아.
잡았어.
아, 잠깐만. 아. 쓱, hi.
안녕?
좋아.
오케이.
이제 세팅하세요.
알겠어요. 어? 아닌데?
응?
어, 잡았더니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있는 포켓몬이 계속 사라져.
나, 나갔다 들어와봐.
알았어. 에헤, 내 포켓몬.
<laughs> 좋은 거, 좋은 거 없었어?
<laughs> 에헤, 내 포켓몬. 잠깐만, 하나 볼게.
오케이.
아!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이고, 안타까워서 어떡하나.
없어졌어.
아이고, 나이스.
오빠, 오 대오 하면 안 돼?
게이득. 어, 오대오? Good, 오케이.
<laughs> 없어졌어. 내 포켓몬.
좋은 생각이야, 오대오.
나한테 잡히기 싫었나봐.
<laughs> 좋아.
<laughs>
근데 이거 어떡할래? 이거 잡은 순서대로 싸우는 방법이 있고, 이거 어?
어.
그 순서 정하고 싸우는 방법이 있어.
어, 어, 잡은 순서대로 가죠.
오케이?
이것도 운이죠, 뭐.
좋았어. 자, 그러면 승부의 세계다.
오케이, 알았다.
간다. 나와라. 폭타.
아, 그래요?
사십팔짜리다.
나와라, 스이쿤.
오! 오! 뭐야? 스이쿤 속성이 뭐야?
몰라요, 몰라요.
Earthquake. 뭐야? 뭐야, 안, 안 통해. 뭐야?
롤롤롤롤롤.
Magnitude. 아!
아! <laughs>
나와라. 썬더.
아, 썬더네.
아, 아, 아.
안녕, 썬더.
덤벼라. 썬더 쇼크. 오!
아!
나이, 나이스. 효과 굉장하다. 뭐야?
아따, 울었다. 웃어라, 울었다, 울었다.
뭐야? 뭐 서로 효과가 굉장해. 안돼. 오!
아,
<laughs>
아.
크리티컬이요.
나와라, 고래왕.
어? 얘도 물 포켓몬 아니야?
그럴순다.
썬더 쇼크.
아, 아.
자, 한방 예상합니다. <laughs>
<laughs>
아, 나이스.
아, 얘는, 얘는, 어, 아무것도 못 잡을까봐 잡았는데.
악,
<laughs>
악비리는 뭐지? 썬더 쇼크. 한방 예상합니다. 어? 뭐야, 효과가 없다고? 어, 뭐야, 전기 안 통하네? 비행 공격.
아!
<laughs>
예.
에, 나라 드래피온.
어? 나 정갈 정갈 포켓몬이구나.
어.
썬더쇼크.
어.
한방 예상합니다. 어? 버텼어.
아! 마비됐어!
하지만 감전. 비행 공격. 어? 뭐야, 버티는데? 어? 어?
아싸, 파이어, 파이어. 불, 불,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어? 썬더쇼크.
야! 나 망했어.
뭐야, 하나 더 있네, 심볼이?
<laughs> 나 망했어.
전기 공격.
어, 어.
뭐야, 안 통했어? 어? 뭐야? 뭐 삼십육 전인데?
잡았어. 근데 뭐지?
나와라, 포푸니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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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gasps> 레벨 높네?
리벤지.
어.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안 떨어? 안돼. 아이스 윈드.
무대, 무대. 아! <laughs>
잘 가요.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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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예, 그렇구나. 맨날 태경이한테 진다더니 이유가 있었구나. 그랬구나. 저기요, 나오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자, 이제 포켓몬을 시작해볼까요?
저 지금 얘 남았고요.
어, 어, 네.
대포문호도 남았어요.
아, 그, 그래요?
예? 세 명을 이겼네요. 자, <laughs> 그러면 첫 번째 경기는 저의 간단한 승리로 끝났군요. 자, 그럼 끝!
점. 끄. <laughs>